있으면 말씀하세요. 에, <clears throat> 모아볼까? 뭐 보고 싶으신 영웅 있으면 말씀하세요. 소냐 아까 오랜만에.
내 칼은 당신 것이오.
아이, 소냐 말고 무라딘 연구 좀 해봐야겠는데. <clears throat> 녹화가 끊었지. 삭제. 일단은 제가 따로 유튜브에 올릴 것 같으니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경기 보러 가고 있어요. 모든 것이 최고여야 하죠. 침대로 변하는 안락한.
일단 이거 맞죠?
일단 bottom이 top 경험치
일단 소냐를 해보도록 할게요. 배찌 누나님 어서오세요. 오늘은 제가 이게 리플이 날라가서 뭐 보내주시면은 바로 이런 식으로 강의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뭐 오늘 한정으로 많이들 리플 보내주시면 제가 해드릴게요. 오늘 한정이니까 많이들 참여해주세요. 원래는 하루 먼저 분석하고 해드리는데 그냥 바로바로 해드릴게요. 오늘은. 원래 오늘 리플을 다 보여드리고 했는데 패치가 돼서 그게 9버전 리플레이가 이거 현재 버전 리플레이로 안 돌아가게끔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다 날라가서 이런 식으로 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참여해주세요. 하여튼 이제 좀 보도록 할까? 좀 재밌는 거 없나? 아, 량은량아. <laughs> 이게 언제적 거냐, 량은량아. 진짜 옛날인데 이거. <laughs> 넌 고수야. 영감무시님 어서오세요. 꿈과 현실.
아, 소름 돋는다. 택배 상하차 해보신 분 있어요? 이거 택배 상하차 해보신 분이라면 진짜 이해할 텐데. 이런 상황 만약에 생기면. 아, 저거 택배 상하차는 진짜 제일 저도 일주일 정도 했었는데 거의 설날하고 추석 껴서 했었었거든요. 그런 날만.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진짜로. 미친 것 같아요.
알겠소.
아, 여기서 막기 찍어야 되는데 그냥 분노 공급 찍을게요. 분노 공급을 워낙 좋아해서. 노바가 계실 땐 막기를 좀 찍어주시는 게 좋아요.
진정한 힘을 느껴보.
저 택배 상하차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거.
왜 이리 귀찮게 하나? 앞으로.
진짜 토 나와, 저거.
날 상대로 얼마나 버틸지 볼까.
예, 맞아. 바로 일단 진짜 병원비로 써요, 진짜로. 그렇죠. 물론 경험의 차이긴 한데
서두르시오.
그게 또 이게 오랫동안 가면은 또 사람들이랑 인맥이 쌓여가지고 좀 빼주는 게 있어요. 좋은, 약간 그런데 또 처음 간 애들은 한 막 굴려요, 거의 직원이.
뜻대로.
예, 제가 봐도 경험으로서는 하지 않는 게 좋아요. 그냥 솔직히 다른 거 하는 게 나아. 확실히 현금을 바로 준다는 건 좋긴 한데, 너 거의 가면은 또 사람들하고 친해져.
알겠소.
이 알바 같이 온 사람들하고. 성격 좋으면은.
불카토스시여, 날 이끄소서.
뭐야 너.
기필코 아군을 지켜야 한다.
알겠소.
다 뺏겼네.
내 칼을 받아.
저쪽에 저를 끊을 게 저기밖에 없어. 족장밖에. 그래서 조금 할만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히든드 돌면 아깝다.
알겠소.
뭐야, 우리 팀 다 잘려?
당신 효율성 떨어짐.
어허.
치료해야 함. 치유의 샘.
근데 보통 바코드는 저기 직원들 중에서 짬 있는 애들이 찍잖아. 바코드는 보통 짬 있는 애들이 찍지.
날 막을 순 없.
아니면은 뭐 알바 온 애 중에서 막 한 달치 이런 짬 있는 애들이 찍지.
서두르시오.
저희 같은 막 하루 일당 받고 가는 애들은 그냥 상하차 하는 거예요.
인도하시오.
아니, 짬 차면은 그거 바코드 찍고 그래요. 직원 같은 거 하면은.
내 칼을 받아라.
그게 그러니까
왜 이리 귀찮게 하는?
어느 정도 짬 차면은 할 수 있어. 바뀌었나 이거? 4렙? 아닌가? 바뀌었네, 소냐.
인도하시오.
아, 소냐 특성 바뀌었어요?
왜 이리 귀찮게?
언제 바뀌었대? 개쓰레기네. 언제 바뀌었어요? 처음 알았네. 오케이, 잘했다. 땄죠 이거.
물론
자, 소를 한우 줍시다.
날 막을 수 없.
보잘것없는 솜씨였다.
까비. 못 잡아요 저거.
왜 이리 귀찮게 하는 거요?
요요채님, 오요채님 어서오세요.
분노가 이끄는 대로.
해주고 골캠을 돌아줄게요. 자, 노바가 날 노리지만 사실상 의미가 없어요.
나라면 바로 치유의 샘으로 가겠.
내 칼을 받아라.
여기서 힐윈드를 돌면 피가 차니까.
분노가 이끄는 대로.
자, 골드를 먹고 골드 채우고. 아, 죽었네 나. 아, 제발 살려줘.
생명이 돌아왔어.
아, 죽었다.
알겠어.
아, 아쉽다. 그래도 타워 딴, 오, 나이스. 이득이다 이러면. 그래도 여기도 다 먹을 수 있겠죠? 근데 확실히 초반 게임 이끌어가는 연습 게임을 좀 더 해야겠네요. 제가 가지고.
오늘은 불카토스가 살피시는군.
그쵸. 아무래도 초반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앞으로
다 같이 하다 보면은 뭐 실력이 느는 거지. 조금씩 조금씩 배우시면은 실력 금방 느실 거예요. 뭐 일단은 제가 정글을 좀 돌도록 할게요.
날 막을 순.
근데 저는 히오스 처음부터 잘했어요.
품을 데리고
AOS 기간이 길었어서. 지성.
왜 이리 귀찮게 하는? 다음 말을 듣기 전에 잘 생각하는 게 좋을 거야.
<laughs> 지성.
불카토스 신, 날 이끄소서.
지성.
왜 이리 귀찮게 하는?
아, 이거 가면 안 되겠네. 잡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서두르시오.
가주로 피기가 별로 없는데. 쟤네 아직 10렙도 못 찍어서.
물론이요.
오케이, W 뺐고 가주로. 아, 아깝다. 씨. 아, 힐을 해주고. 아, 탱크야. 그런 위치에 있으면 당연히 죽지. 안 그렇겠니?
인도하시오.
아, 상대방이 잘했네, 이거는. 배고픈데 밥이 없고 밥하긴 귀찮다고요? 아니면 연두님처럼 냉면 해 먹어요. 냉면. 연두님 냉면 드시더만 아까.
오늘은 불카토스가 살피시는군.
밥하기 귀찮으면 냉면 먹으면 되잖아요.
서두르시오.
나도 냉면 먹고 싶다. 아,
날 막을 순 없.
요즘
물론이요.
왜 말이 안 타지지? 10렙을 일단 찍어야겠네요. 아, 힘들다 게임이. 아, 해머야 그만 잘려. 너무 많이 죽네.
냉칼을 받아. 꿈을 댈 거 없어.
10렙. 뭐 해당된 거 없죠 이거.
앞으로.
우리도 좀 쏴보고 싶은데. 가자. 아, 아이고 실수다. 오케이, 게이득.
모자라. 난 니놈에게 버거운가 보군. 서두르시오.
2초. 안 도와줘도 되는데.
운명이 이끄는
아바가 잘렸네요. 저거 가주로가
날 막을 수는 없.
오케이. 자,
뜻대로.
잘리면 안 되는데 저거 그냥 넣도록 하죠. 저거는 뭐 살리기 힘들 것 같아. 아예 늦지 그냥. 아이고, 늦었는데 저거 살리기.
이쪽으로.
싸졌구나 내가 느니까. 어?
내 칼을 받아라.
어? 자, 이제 저거 죽었고 저거는
앞으로.
탑 쪽 가서 경험치 그냥 챙겨야겠네요 저는. 여기저기 막 잘리네. 그러니까 저는 뚜벅이 챔프 같은 경우는 약간 제가 초보분들한테 권해드리지 않는 이유가 이런 거예요. 약간 힘들어 초반에 너무. 자기보다 실력 좋은 분들 만나면은 약간 조금 감당이 안 되시는 부분이 있어요.
내 칼을 받아라.
그래서 저희 히오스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웬만하면 뚜벅이는 안 권해도 제이나 빼고는. 제이나는 워낙 좋으니까. 뭐야 너.
꿈을 댈 거 없소.
여기서 역전을 하려면은 조금
고생물이 연결 개선됨.
아, 죽었나 이거. 아, 슬프다. 기술보막 찍어야겠네요. 기술들이 많으니까. 그럼 bottom까지 밀릴 수도 있겠는데 안 밀리나? 네, 이 켈타스가 진짜로 센 거 같긴 해요. 이거 딜이. 아바타는 계속 잘리네.
영웅 제거해야 함.
인도하시오.
W.
이 적을 없애시오. 당장.
저거 맵을 안 보네 애들이.
분노.
애들이 맵을 안 봐.
죽음 따위 두렵지 않다. 분노.
어허.
더 강해지고
왜 이리 귀찮게?
뭐 답이 안 나오네, 이 판은. 맞아요. 딜이 잘하는 분은 진짜 센 것 같아요. 딜이. 이게 켈타가 진짜 딜이 센 게 그 패시브 쓴 다음에 쓰면은 진짜 말이 안 되게 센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거 1레벨 뭐 이거 찍는 사람도 있고 안 찍는 사람도 있긴 한데, 체력 올려주는 거 이것도 생존력을 끌어올려주기도 하고, 그리고 안 찍는 분이 더 많긴 한데 딜 때문에.
선조들이시여, 제게 힘을 주소서. 알겠소. 불카토스시여, 날 이끄소서.
와, 해머상사 0킬 4대 딜도 나랑 비슷하겠네.
이쪽으로. 왜 이리 귀찮게? 다음 말이 듣기 전에 잘 생각하는 게 좋을 거야.
BM1이랑 뭐 거기 리플 보냈어요. 근데 지금 유지키님 지금 어차피 못 보시지 않아요? 지금 팀 연습하고 있어서. 어씨. 아, 얘들아 그만 던져. 아, 계속 던지네. 아, 토 나온다 진짜.
앞,
계속 던져 미친. <laughs> 진짜. 아, 쉬는 시간이세요? 그럼 바로 바로 보도록 하자. 아, 고통받는다 진짜.
이쪽으로. 아리아스의 분노를 느껴봐라.
덤벼. 무적 빠졌지 아까. 가지고 땄어 이거. 탱크 끝까지 내가 봤을 땐 끝까지 이거 1 안 올라간다. 100%. 진심으로. 잉여인님 어서오세요. 이거 100% 1 안 올라간다 이거 해머상사. 100%다 이거는. 처치 이거 100% 1 안 올라가. 네, 맞아요. 켈타 특성 이미 고착화 되기 시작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근데 켈타 새 찍는 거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새는 물론 뭐 잘 쓰면 좋겠지만 새보다는 불덩이 장렬이 지금 워낙 좋아서.
오늘은 불카토스가 살피시는 이쪽으로.
아, 이 성난 일격이 4렙에서 16렙으로 빠졌구나.
죽음을 맞이.
아, 소니아 그럼 안 좋아지는데 이러면. 이제 소니아를 쓰레기 만들려고 작정했구나.
꿈을 댈 거 없어.
소니아 안 그래도 힘든데. 예, 맞아요. 그거. 켈타가 그거 좀 진짜 세기는 해요.
알겠어.
저쪽 20렙이니까 지금 이득 볼 수 있는 게 전혀 없어요. 뭐 미드 쪽에서 라인 밀고 있으니까 투사 먹으러 갈 수도 없지. 투사 먹으러, 아, 거네 이걸 또. 걸면 안 된다니까. 빼, 빼, 빼.
앞으로.
잘렸네 이건. 이건 뭐 잘렸죠. 그래서 자꾸 자꾸 싸움 걸어.
물론
아니 뭐 이길 수 없는 걸 자꾸 싸움 거니까.
이 주먹 아래
범상치 않은
아, 너 죽어 그냥. 진짜.
뜻대로.
저거 노려볼 만한데? 아,
유전자 증강 완료.
아. 켈타 사서 켈타 좀 보여달라고요? 아, 저 골드가 너무 없어요. 골드 모이면 보여드리고 싶은, 저도 보여드리고 싶은데 골드가 없으니까. 이거 뭐 기가바이트 배 뭐 주팬더님이 뭐 하시는 거예요? 그 벨붕님도 나간다는 것 같던데 맞죠? 이 사람도 나간다는 것 같던데 보니까.
분노가 끝없이 샘솟는다.
주팬더님은 해서
알겠어.
재밌겠네. 볼까? 그럼 게임하지 말고 볼까요? 그럼 그거 할 때?
분노가 이끄는 대로.
불가능. 이기가 불가능에 가깝네.
개선.
아, 진짜.
아, 예선은 방송 안 한대요? 일부러 안 끝내네, 얘네. 끝낼 수 있는데. 예선은 방송 안 하는구나. 잠시만요. 보도록 하죠. 이것도 하늘사원이네. 자, 이거 지우고 잠시.